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겨울철 어르신들의 치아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군산 나운동 고운이치과 원장 김요한입니다. 오늘 영상으로 이제 보시면은 제가 짧게나마 말씀드리지만 어르신들이 좀 이제 움츠러들기 쉽고 이동을 좀 이제 제한하기 그런 좀 쉬운 그런 겨울철 치아 건강 관리에 조금이나마 이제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예, 내용 보시고 좀 어르신들 계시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일단 이제 저희 오늘 치과에 한 어르신들이 오셨습니다. 어르신이 오셨는데 기존에 이제 틀니를 진행하시던 분인데 이제 거동을 하시다가 넘어지셔서 이제 앞니가 좀 이제 많이 다치시고 또 이제 그 입술이 좀 찢겨서 이제 오셨습니다. 좀 이제 어르신들이 겨울철이 지금 아직 겨울은 아니지만 좀 쌀쌀해지는 그런 계절인데 그럴 때 이동하시다가 많이 이제 어떻게 보면 실족하셔서 넘어지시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때 조금 이제 보면 좀 안타깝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 좀 이제 그럴 때 좀 이제 적극적으로 치료해서 저희가 작게나마 도움을 드려야겠다는 생각이 조금씩 이제 드는 그런 경우인 것 같습니다. 일단 이제 막 어르신들이 오늘 이제 말씀드린 대로 겨울철 치아 건강 관리를 잘 하시려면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아주 기본적인 걸 지키시는 게 우선입니다. 네, 첫 번째로 그 양치질, 기본적으로 이제 식후에 양치질 3번씩 꼭 하시는 거, 이제 제가 오늘 특별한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요. 아주 이제 기본적인 그런 얘기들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치과에 아무리 이제 그 치과 의사가 치료를 잘해도 관리하시는 거에 따라서 이제 그 오래 쓰는 보철을 하든지 틀니를 하든지 임플란트를 하시든지 그 수명이 결정됩니다. 그래서 이제 양치질을 비롯한 양치질이 기본이 돼서 이제 치실이나 치간 칫솔을 사용해서 꼭 관리해 주시는 게 좋고요. 틀니를 하시더라도 식사하시고 나서 이제 틀니는 어떻게 보면 이제 밥그릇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좀 표현이 그럴 수 있는데 항상 이제 그 깨끗이 씻어야 잇몸과 틀니 사이에 이물질이 없을 때 더 이제 유지력을 잘 얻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치아 관리, 또 이제 그 틀니 같은 보철물이 있으면 그런 보철물 관리가 이제 첫 번째로 중요하겠고요. 두 번째로 이제 치과에 자주 오셔야 됩니다. 치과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이제 공포심을 유발할 수 있고, 또 이제 오게 되면 아무래도 비용 지출이 있기 때문에 이제 걸음하시기가 쉽지 않으실 텐데, 그래도 정기적 검진은 꼭 받으시는 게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. 왜냐면은 문제가 커지기 전에 다른 질병도 마찬가지겠지만 커지기 전에 이제 조기에 치료를 받으셔야 크게 이제 진행되는 것을 막을 수 있고, 또 이제 어르신 같은 경우는 국가에서 해주는 보험 혜택도 좀 많거든요. 예, 틀니나 다 잘 아시겠지만 틀니나 임플란트가 보험 혜택이 되시니까 오셔서 그 혜택 꼭 이제 챙기시라는 그런 취지에서 말씀드리고 드리고 싶습니다. 예, 정기검진 꼭 이제 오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세 번째로 이제 치료 안 받으셔도 되니까 이제 뭐 치료를 뭐 받으시면 좋죠. 예, 안 받으셔도 되니까 이제 일단은 본인 상태를 알아야 되니까 치과 오셔서 이제 불편하실 때 치과 오셔서 간단하게 이제 진단이라도 받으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물론 이제 치료를 이제 치과 오면은 뭐 치과 이가 아프면은 뺄 수도 있고 임플란트 할 수도 있고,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신경치료나 이제 좀 비교적 불편한 치료를 진행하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오시는 걸 좀 많이 기피하시는데, 그래도 이제 그 증상이 있으실 때 뭐 치료를 진행 안 하시더라도 어떤지 알아야 치료 어떤 결정할 때 이제 조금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 좀 증상이 있으실 때 조기에 치료 내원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예, 오늘 이제 말씀드린 거 다시 정리해 드리면, 양치질이나 그런 이제 그런 기본적인 그 틀니 관리나 그다음에 이제 보조 도구인 치실이나 치간칫솔을 꼭 사용하셔서 식사하시고 하루 3번 꼭 관리하시라 이제 당부 말씀드리고 싶고요. 두 번째로 치과의 정기 검진, 저희는 보통 이제 3개월 주기로 검진하는데 비교적 이제 그 좀 주기가 짧습니다. 왜냐면 문제가 커지기 전에 저희가 조기에 치료하려고 그렇게 짧게 주기를 잡는데, 적어도 1년에 이제 6개월에 한 번은 그 치과에 오셔서 꼭 이제 검진 받으시라 말씀드리고 싶고요. 건강하시더라도 그렇게 검진 받으시라 말씀드리고 싶고요. 마지막으로 이제 그 불편하실 때, 증상이 있으실 때 조기에 치과 오셔서 치료 안 받으셔도 되니까 진단이라도 확실히 받으시는 걸 저희가 권유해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은 겨울철 그 어르신들이 치아 관리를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, 어떻게 하시는 게 이제 튼튼하게 이제 올해 100세 시대에, 확실히 100세 시대는 된 것 같습니다. 제가 치과의 어르신들 보게 되면은 그런 이제 노령화 시대에 어떻게 건강하게 좀 더 이제 그 잘 씹고 이제 환하게 오실 수 있는 그런 치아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지 거기에 관해서 저희가 설명드렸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